누구나 다 경험하겠습니다만은 이제 가까운 사람이 세상을 떠나는 걸 보면서 그러면서 죽음이라고 하는 게 좀 실존적으로 다가왔었죠. 그래서 이 문제를 좀 풀지 않고서는 좀 이것도 결국에는 내가 맞닥뜨리게 될 일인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 문제를 한번 좀 풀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출가를 하게 됐습니다. 삶의 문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여러 가지 중에서 출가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있고 또 출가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이제 우리가 뭐 살면서 세상을 살면서 좀 경제적으로 부를 이루고 싶다든지 또 사회적으로 높은 명예를 얻고 싶다든지 이런 것은 이제 출가로 해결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죠. 근데 사람들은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도 생각합니다만은, 근데 이제 이 생사의 문제 또 어떻게 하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것인가라는 그런 고민 속에서는 출가는 굉장히 중요한 삶의 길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젊은 분들은 사는 게 힘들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. 정말 사는 건 사실 예전이나 지금이나 다 힘든 과정인데요. 근데 또 다른 길이 있습니다. 이 길 역시 예로부터 지금까지 제시되어 왔던 새로운 길입니다. 그래서 경제적으로, 사회적으로 더 부유하고 더 높은 지위로 가기 위해서 아둥바둥 경쟁하는 거 말고 거기에서 한 걸음 벗어나서 초연하게 그러면서 자기가 추구하는 삶의 가치를 계속 높여가는 그런 또 다른 제3의 길이 있습니다. 이 길 속에서 더 큰 행복과 자유를 찾으시기를 바랍니다.